보셔야죠. 삼 번.
남의 나라 알아서 뭐합니까?
사 번.
대한민국 말고는 아무것도 모르는 우리의 애국자 수원씨는 시드니 찾아서 캐나다로 떠났습니다.
아, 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.
네, 퍼펙트박스 지금 사 화에 출연하셨습니다. 현재까지 퍼펙트박스 랭킹 일 위는 지금 신현우 씨가 일 번 문제를 풀어서 지금 랭킹 일 위입니다.
네.
네, 지금 네, 그렇습니다.
아, 일 번 문제도 못 풀어요, 다들?
지금 누적 상금은 지금 현재 누적 상금은 지금 오천 원. 팔 번 문제를 푸시면 네, 오천 원 드리고 이 프로그램 폐지가 됩니다.
저는 오케이. 네.
그 간단하게 본인 소개 한번 해주시죠.
네. 네, 안녕하세요. 스물여섯 살 김성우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어떻게 뭐 준비되셨습니까?
네, 바로 가시죠.
네, 일 번 문제 풀어보겠습니다. 아, 유튜브 관련된 문제입니다. 다음 중, 어, 미평동 임플란트가 구독하지 않은 채널은 무엇일까요?
오.
일 번 장동민의 옹트레비, 이 번 본격사 스튜디오, 삼 번 티켓틱, 사 번 새천년 영상연구소. 자, 이번 문제는 새천년 영상연구소 아이디가 아닌 제 개인 아이디의 구독 상태를 물어보는 겁니다.
아, 개인 아이디어.
그렇습니다.
이거 상당히, 상당히 어렵거든요, 이거.
자, 일 번 문제입니다.
이제 장동민의 옹테레비.
네.
솔직히 말해서 이건 뭔지 전혀 모르겠고요.
네.
본격사 스튜디오. 이것도 전혀 모르겠습니다.
네.
티키틱. 티키틱은 일단 구독이 되어 있을 것 같고요. 이제 영상을 같이 만드는 동업자의 정신으로 되어 있을 것 같고.
네.
새천년 영상연구소. 구독자를 한 명이라도 더 늘려야 되는데 그걸 안 해놨을 리가 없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, 지금.
음. 좋습니다.
음, 제가 보기에는 일단 일 번하고 이 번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, 혹시 그 막 채널 설명이나 이런 건 안 해주시나요?
장동민 옹트레비는 일단 장동민이 주연으로 일상하고 뭐 지니어스 얘기도 해주고, 뭐 장동민 씨 주연인 채널이고, 본격사 스튜디오는 어 약간 좀 애니메이션, 그 웹툰 같은 거 그려가지고 올려준 채널입니다.
어떤? <clears throat> 네. 네.
한번 티키틱은 일 번 장동민 옹트레비.
아, 저는 일 번 하겠습니다. 일 번. 네.
정답은 아, 자, 일 번 문제를 맞히셨습니다. 아, 야, 이거 쉽지 않은 문제였는데, 쉽지 않은 문제였는데,
이건 아주 굉-, 네.
현재 지금 퍼펙트박스 랭킹 공동 일 등으로 올라, 올라섰습니다. 지금 김성우 씨 사 회 만에 지금. 자,
네, 일단 박수 한 번 더 치도록 하겠습니다.
이 번 문제입니다. 자, 게임에 관한 문제입니다.
아, 게임.
다음 중 미평동 임플란트가 해보지 않은 게임은 일 번 얍카,
약간 또 뭐야?
이 번 스톤 에이지,
아, 스톤에이지 무조건 해봤어, 너.
삼 번 건즈,
건즈도 무조건 해봤을 거야. 무조건 해봤을 거야.
사 번 실 온라인.
이, 이거, 이건 뭐지?
인터넷도 사용 가능하시고 전화도 사용 가능하시고 지인한테 물어보셔도 됩니다.
아, 오픈북이군요. 오픈북.
그렇습니다. 근데 뭐 얼마큼 도움이 될지 모르겠습니다.
일단 잠깐만 유튜브에 에, 얍카라는 걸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
얍카가 뭐지? 혹시 본인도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? 얍카.
자동차끼리 뭐 몬스터 잡고 레벨 키우는 알피지 게임이고요. 스톤에이지는 공룡, 공룡 키우는 게임, <clears throat> 건즈는 총 게임, 실온라인은 알피지 게임.
아, 이런, 이런. 실온라인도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. 일단 제가 보기에 스톤에이지와 건즈는 무조건 해봤을 것 같거든요.
지금, 아,
제가 볼 때는.
지금 김성우 씨가 지금 공동 일 등으로 지금 일 번의 벽을 통과하셨습니다.
실온라인 잠깐. 실온라인. 그, 그러면 제가 질문 몇 가지 드려도 되는지.
아, 좋습니다.
혹시 실, 실온라인이 조금 망했다고 알고 있는데 왜 망했다고 생각하시죠?
네네. 저도 뭐 그거 네 개 다 너무 오래전 한 게임이어가지고 뭐 오래됐으니까 망했겠죠 뭐.
네. 아, 이게 살짝 이렇게 빠져나가시는 건가요?
그렇죠. 아, 근데 진짜 제가 제가 이 네 개 다 너무 오래전에 했, 했던 게임입니다.
네.
네.
어, 그래요?
그렇습니다.
그러면 일단 제가 보기엔 스톤에이지랑 건즈는 무조건 하셨을 것 같거든요. 그러면 이제 좀 유도 질문 한번 던져볼 건데, 그 얍카는 언제쯤 하셨어요?
좋습니다.
몇 살 때?
뭐 초등학생 때부터 한 중학생까지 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잘 없습니다. 실온라인 좀 오래 했죠. 온라인 게임인데 역시 다 비슷 초등학생 때부터 한 중고등학생, 중학생까지 했나? 아무튼 좀, 예, 훌륭한 게임, 온라인 게임 훌륭합니다.
실온라인이요?
그렇습니다. 한 중학생까지 했나?
잠깐만요.
이렇게.
그러면 잠깐만요. 덕현이한테 한번 카톡을 해봐야 되나?
자, 이거 정답 이제 맞추셔야 됩니다, 이제.
아, 이제 맞춰야 되나요?
그렇습니다. 자,
그러면 저는, 어, 전 얍카 선택하겠습니다.
일 번 얍카.
네.
김성우 씨 퍼펙트 박스 공동 일 등. 사 화 만에 일 번을 푸신 분이 나왔습니다, 다시. 정답은?
아!
아, 건즈, 건즈 낙태번 들어봤지만 해보지 않은 게임입니다.
건즈를 안 해봤어요?
아, 이렇게 김성우 씨의 여정은 여기서 끝났습니다.
건즈를 안 해봤다고? 이거 살짝 그 연습 게임 이런 거 없나요? 다시 편집하고 다시 가서 넘어가는?
네, 안타까, 안타깝지만, 네, 한 말씀 하시고 이제 퇴장하시죠.
아, 그런 거 없네요. 아니, 근데 건즈를 안 해봤다고? 어떻게, 어떻게, 요, 이, 이, 네, 이건 좀 너무 안타깝네요.
안 해봤습니다. 해보지 않았습니다. 이제 퇴장하시죠. 좋습니다. 네, 좋습니다. <laughs> 네, 어, 네, 그래서 일단 김성우 씨 사 화 만에 출연해가지고, 어, 일단 퍼펙트 박스 공동 일 등이라는 점, 네, 말씀드립니다.
네. 일단, 네, 고생하셨고요. 네. 아, 그리고 제가 퀴즈 쇼라고 하니까 이제 또 안경까지 쓰고 나왔는데, 좀 아쉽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수고 많으셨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어, 오늘도 역시 팔 번 문제를, 어, 넘지 못했습니다. 저희 퍼펙트 박스 오 화에서 돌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